여러분, 오늘도 막장으로 돌아온 브롤스타즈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모드가 쇼다운 플러스밖에 없습니다. 네, 보시면 쇼다운 플러스밖에 없거든요. 오늘은 예능 없이 그냥 존버든 뭐든 좀 소환수를 다 써서라도 이 쇼다운 플러스 8판을 해가지고 몇 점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진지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빡세게 올려볼게요. 상자 깔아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양보하는 거 아주 좋아. 빠르게 포기하라 이 말이고, 쇼다플 좋은 점이 그래도 티밍이 많이 없긴 해요. 이게 킬을 하면은 점수를 주는 거다 보니까 뭐 그래도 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카이리궁 채워도 사실 알바거든요. 나만 잘 크면 돼서 하이퍼차지 이런 식으로 채워줘. 잘 채우고 있죠? 이제 하차궁 채웠으니까, 야 잠깐만, 티밍이 있어요 결국에. 양각, 카이랑 양각, 그치. 서로 듣고 녹는 겁니다. 천천히 할게요. 저는 별의별 수를 다 쓴다고 했으니까 지금 상황에서 킬에 목매다가 끝장날 수도 있거든. 그렇지. 항상 영상 찍을 때 좀 이렇게 템포 느리게 하면은 여러분 재미없으니까 천천히 해서 그렇지, 하면은 쇼다운도 점수 잘 올립니다.
Here we go!
제발. 진짜 깜짝 놀랐네. 와, 괜히 무리했네. 나이스, 1등. 14점. 자, 이번엔 바위장벽 전투에서 똑같이 릴리로 가볼게요. 오케이. 이것도 바로 중앙 달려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릴리랑 에드거랑 사거리가 또이또이해서 침착하면 이깁니다. 그렇지. 궁 맞춰도 못 죽이거든. 천천히. 여기서 나이스. 천천히. 저 그냥 봐주고 중앙 또 편하게 잘 잡아줍니다. 피해주고, 이거 같은 경우에 천천히 가지 쓰고 안전하게 중앙 들어가서, 아 잠깐만, 개억까 깜짝아.
나이스. 야, 배터리 부족 때문에 이거 스노우볼 굴러갈 뻔했네. 1등 연속 일단 두 번입니다. 오케이. 3연속 1등까지도 형이 보여줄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형 위로 간 거 확인했으니까 바로 따라 들어가서 기다려봐. 무리는 안 할게. 무리는 안 할게. 이거 먹고 빠지고 위로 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위로. 밑으로 빠진 척 했으니까 진짜 저를 따라갈 거야. 그래서 천천히. 방금 거 살짝 운적인 요소도 있었어. 위에 누가 자리 잡고 있었으면 저 죽었거든요. 아니 개욕가잖아. 뭐 저렇게 튀기냐 가방이. 그래서 미스터피 중앙으로 몰아내가지고 죽여줍니다. 아니면 뭐 그냥 나만 궁 채우고 하이퍼 차지까지 계속 채울게요. 좋아, 위에서 스파이크랑 양각 잡아. 예, 미스터피 죽겠는데. 잠깐 죽었다. 오, 야, 엠즈 너무 무섭다 저거. 여러분 가지쿨 또 돌려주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항상 천천히.
이때를 노렸어.
나이스. 천천히 피 채우고. 어? 깜짝아. 자, 쇼다운 3연승. 오케이. 이거 뺏어 먹으러 갑니다. 가드 피해주고. 잠깐만, 못 피했으니까 빠져. 제발. 여기서 빵꾸 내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빵꾸 내면 안 되는데. 천천히 해야 되는데. 사실 1, 2 들고 천천히 하면 1등 못 할 수가 없거든.
넌 못 지나간다.
나이스. 천천히. 이제 써주고.
오케이.
나이스. 가제쿨 다시 돌려줍니다. 자연스럽게. 아, 전판 근데 뼈 아프네. 엠즈한테 까불면 안 되는데. 버피 엠즈, 옛날 엠즈 생각하면서 너무 까불었다. 나이스. 살짝 중앙 가보겠습니다. 하이퍼차지 협박하면서 하이퍼차지 협박. 보지마, 하이퍼차지 협박해. 약간 알아서 싸우라는 마인드로 위로 올라가서 오티스 올라갈 길을 만들어줍니다. 스랑도 거리 다시 벌려주고. 천천히 천천히 둘이 싸워 이러면.
그렇지. 나이스. 아, 저것도 천천히 했으면 1등 무조건 할 수 있는 건데. 오케이. 따라가서 패시브 궁 채워. 궁 채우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Wait a minute.
어떻게 알았어, 나.
꺼져!
나이스. 여기서 심리전으로 위로 가가지고 까비. 이러면 가제쿨 돌려야 돼. 아, 천천히 하면 되는데 이것도. 까비. 그래, 두 판 남았으니까 두 판 천천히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나이스.
이때를 노렸어.
여기서 위로 가. 궁 채우고 궁으로 붙어서 잡겠습니다. 거리 좁힐 때. 나이스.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히 궁 먼저 안 뺄게요. 천천히 해도 되기 때문에. 하이퍼 빼고 지금 내 위치 아무도 모르거든. 그냥 받아 먹는다는 느낌으로 하자. 하이퍼 딸피를 아마 발견하면 누가 죽일 것 같은데? 그렇지. 엠버 잡고 파이퍼한테 하이퍼 차지 쓸게요.
따봉!
나이스. 자, 막판입니다. 요거. 이거 중앙 빠져 빠져. 너무 도박이야. 항상 점수 올려면 안전하게, 그리고 침착하게 천천히. 버즈랑 서로 궁을 채워볼까? 오케이 오케이. 좀 친하게 지내자. 오오오오오오 이렇게 간다고? 근데 불을 어떻게 뚫지? 그리프를 이용해야겠는데 이거는? 불 뚫는 게 문제네. 그리프한테 안 보이게. 너 죽겠다. 나이스! 두 판 빼고 전부 다 1등 성공했는데, 아, 두 판도 좀만 더 침착하게 했으면 이겼을 것 같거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8판 중 6판 1등, 트로피는 35, 34, 52, 45, 65, 86, 100. 정확히 20분 이내로 트로피 100개를 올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따봉!